안녕하세요. 갬성이는 자입니다. 팔월 활동 두 번만 남기고 어느덧 끝을 달리고 있습니다. ZW프렌즈 마지막 최종 미션은 바로 스마트폰 거치대 만들기입니다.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끝! 완성! 이러면 안 되고 나만의 스마트폰 거치대를 만들어야 합니다. 지난번 매킨토시에 이어 덕질하는 것들을 주제로 삼아 스마트폰 거치대를 만들려고 했습니다. 예를 들면 아이언맨의 아크 원자로를 쓰리디 모델링하여 거치대 디자인으로 할까 고민했습니다. 문제는 이미 존재하기도 했고 또 저작권도 찝찝해서 포기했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나만의 거치대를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바로 나에게 집중을 했습니다. 나만의 비스포크 거치대를 만들기로 했습니다. 지금 당장 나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 고민하던 찰나에 책상이 어지럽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보시면 뭐 유에스비, 에스디카드, 외장 에스에스디, 무선 이어폰 등 자주 사용하는데 정리하기 애매하고 조심히 다뤄야 하는 물건들을 정리하고자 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일단 일반적인 스마트폰 거치대를 먼저 디자인한 후에 그 다음에 외형을 꾸미고자 평범하게 만들었습니다. 아이언맨 아크 원자로와 그에 걸맞게 거치대 디자인을 생각하다 보니 자꾸 디자인 욕심에 머리가 복잡하고 또 형상이 꼬였습니다. 순서를 반대로 하여 거치대 기능을 먼저 살리고 디자인을 하기로 했습니다. 조금 아쉬운 부분은 쓰리디 프린터가 아무래도 정밀한 부분까지 세밀하게 표현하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적층식이라 재료를 쌓아 올리다 보니 지지대가 불안정하면 완전히 무너지거나 올바른 성형을 기대하기 어렵기 때문에 최대한 타협을 하면서 디자인을 했습니다. 제가 의도한 대로 거치대와 주변 기능들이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것입니다. 제발 제 생각이 현실이 되어 여러분들 앞에 소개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다섯 번째 교육 때도 이번에도 속이 뻥 뚫리는 답변을 받아 설명드리겠습니다. 일전에 저희 강사님의 작품인 집게리아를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 갬성있게 소개하고자 렌더링을 했는데 에스티엘 파일로 데이터 교환을 하다 보니 모든 형상이 하나로 되어 통째로 나무가 되었습니다. 이건 뭐 나무 장난감도 아니고 하나씩 세밀하게 appearance 적용이 하고 싶어 어떻게 하면 개별 파트로 나누어 파일 변환을 할 수 있을지 강사님께 여쭤봤습니다. 정답 바로 에스티피 파일입니다. 보시면 에스티피 또는 에스티이피 파일로 변환을 합니다. 지금 보시면 집게리아 외관에 나무는 나무로, 유리는 유리를 적용시켜 이전보다 더 그럴싸하게 렌더링을 했습니다. 매킨토시의 경우 지더블유 쓰리디에서 면속성으로 바꾼 색들이 그대로 표현이 되어 따로 appearance를 건드리지 않았습니다. 렌더링을 하고 나니 뭔가 더 실감나게 표현이 되어 기분이 좋습니다. 강사님 말씀대로 에스티피 파일로 데이터 교환을 하여 제가 원하던 그림이 나와 속이 뻥 뚫렸습니다. 파일 미리 보기를 보시면 그냥 흰 종이만 있어 이게 될까 의구심을 가졌는데 다행히도 잘 적용되어 여러분께 소개할 수 있었습니다. 에스티엘 파일은 주로 쓰리디 프린터 출력 시에 사용하고 업체 간 파일을 주고받을 때는 국제 규격인 에스티피 파일 위주로 변환한다고 합니다. 이 외에도 신기한 기능을 보여드리자면 재사용 라이브러리 두 번째 칸을 클릭하면 지더블유쓰리디에 내장된 라이브러리를 사용할 수 있고 정식 버전에서는 서드 파티에서 제공하는 라이브러리 적용하여 보다 정교한 모델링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스마트폰 거치대 만들기 작업을 진행하고 있는데 이번 시간에 거, 저의 거치대 기본적인 개념에 대해 소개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보다 구체적인 거의 최종 단계 컨셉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시간 동안 열심히 쓰리디 모델링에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